안녕하세요, 무빙루크입니다. 대한민국에도 많은 성지들이 있는 거 알고 계신가요? 근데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외국 성지순례의 정보들은 참 많이 나오는데 한국의 선교 이야기들이 많지 않아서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에 있는 곳을 좀 찾아다니며 작은 정보들을 드리려고요. 그 첫 번째 여행을 정동에서 시작하려 합니다. 여기 정동교회가 300m 덕수궁을 끼고 걸어가면 됩니다. 오, 코스별로 나와져 있네. 덕수궁을 중심으로 이렇게 돌아다니는 곳인가 봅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니까 처음에 갈 곳은 정동제일교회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뭐지? 뜨거울 때 꽃이 핀다? 뭔가 되게 감성적이지만 연탄? 뭔가 서울에 오래 살았지만 여기는 처음 와보는 것 같아요. <laughs> 서울 촌놈이라. 아, 이화여자고등학교가 여기 있구나. 이제 정동교회, 아, 저건가 보다. 오늘 그렇게 날씨가 썩 좋지는 않아요. 뭐야 이거. 뭔가 사람이긴 한데 되게 뭐랄까 좀 짜부돼가지고 좀. 아, 저기 있습니다. 정동제일교회. 아, 어느 쪽으로 가야 되지? 이쪽으로 갑시다. 여기도 정동교회인가? 아, 여기가 제일교회네요. 저쪽은 새로 지은 건물인가 봐요. 아, 어우. 네, 정동감리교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동교회에 대한 소개도 여기 적혀있다. 최초의 개신교 예배당. 최초의 개신교 예배당이고, 맨 처음에는 한옥에서 예배를 보다가, 이게 처음 모습 그거는 아니고 그래도 몇 번의 그 리모델링을 좀 했었는데 그래도 모양 그대로 잘 유지가 되는 곳이라고 해요. 이거는 100주년 기념탑. 100주년. 와, 여기 들어갈 수 있을까? 저기 밑으로 들어가시는데 들어가 볼까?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은 내부를 살짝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예배당이라서 저기는 문이 왜 공중에 떠 있을까? 아무튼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살짝 볼 수 있으면은 보고, 여기를 못 들어갈 것 같아요. 애들 예배당 여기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안에를 볼 순 없나? 지금 닫혀 있는 것 같아. 아, 내부 보고 싶은데. 아, 여기 목사님들 다니시는 길 같고, 그냥 지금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혹시 탐방하고 싶으세요?
네. 탐방 하고 싶어요.
네, 저희 여기 혹시 교회에서 오셨을까요?
아니, 교회에서 온 건 아니고 개인으로 온 건데요.
아, 그러세요?
네.
네네네. 뭐 다음에 답사를 많이 오시거나 그러시는 건 아니고?
아, 네, 그건 아니고 저는 이제 네, 공부.
알겠습니다. 혼자, 네. <laughs> 혼자 연구하시는 네네네.
<laughs> 네, 맞아요. 네. 이게 촬영을 좀 해도 되나요?
촬영해도 되고 제가 설명을 어떻게 해드릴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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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해주세요. 네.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아, 신발 신고 들어가는 건가요?
아니요, 그냥 신고 들어가시면 돼요.
와.
강대상 올라갈 때만 저희가 신발을 벗고요.
아, 네. 강대상을 안 올라가고 싶습니다. <laughs> 와.
지금 십자가는 우리가 지금 사순절 기간이라서 설치한 십자가고 평소에는 없고요. 제가 불을 좀 밝히고 있고요.
아, 네. 와, 너무 멋있다. 강대상이 두 개인 이유가 있나요?
우리는 좀 강연 스타일의 설교를 주로 하시는데 저쪽에 있는 강대상이 이제 오리지널, 여기가 지어진 1897년에 나가사키의 가츠이 여자 대학이라는 곳이 있어요.
음, 음, 음,
그곳이 미션 스쿨인데 거기에 저 강대상을 세 대를 만듭니다.
음,
그곳에서 한 대는 본인 학교, 한 대는 후쿠오카의 한 교회, 한 대는 우리 교회.
음, 음.
이렇게 해서 저것도 배를 타고 일본에서 온 강대상인데요.
아,
네, 아직 문화재로 지정이 되진 않았지만 네, 이 건물하고 <laughs> 나이가 같은 강대상이에요.
네. 어,
그래서 왼쪽에 회중에서 바라볼 때 왼쪽 강대상이 주로 설교하고 강연하는 목사님이 저기 서시고 이쪽 오른쪽, 네네네, 오른쪽은 그 사회자석이죠.
여기를 밟아도 되나요? 오늘.
사회하고 또 이제 평신도들이, 네네네, 인도자, 그렇죠.
사회자석. 여기가 인도 말씀하시는 거죠? 인도 하시는 분.
설교 주로 설교하시고 그래서 보시면 네, 저기에 보시면 가운데 오른쪽에서부터 왼쪽으로 읽다 보면 신망에 믿음, 소망, 사랑, 맨 위에는 전무, 전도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설교. 와, 신기하다. 아, 아, 음. 와, 진짜 대단하다.
또 여기 예배당은 이제 예배도 드리지만 기도회도 하고 우리 그 구국기도회, 나라를 위해서 기도회를 지금껏 이어오고 있습니다.
음, 구국기도회.
3.1운동 일제 시대뿐 아니라 지금도 나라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하고 계시고, 그리고 또 수능 전날, <laughs> 수능날 어머니 기도회도 여기서 합니다.
너무 예쁘다. 수능 기도회.
진짜 어머니들이 아주 네, 굉장히 잘 되어 있죠.
어, 그럼 이제 다 이제 이쪽 문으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원래 보자면 이제 딱 정가운데서 보면 저 빨간 카펫이 정가운데잖아요.
네.
아까 보여드린 사진처럼 여학생, 딱 남학생 앉았을 때 남학생이 들어오는 문이에요.
어, 어, 예. 아, 그래서 이렇게 양쪽으로.
<laughs> 네, 배재학당이 저쪽에 있죠.
아, 아, 그래서 이렇게.
저 언덕 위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고 이화학당 학생 저쪽 문으로 와서 저쪽으로
아, 와, 재밌다.
들어왔던 현장이고, 저
이런. 현재 사용하고 있는 예배당도 보여주셨는데 천막이 펼쳐진 듯한 천장의 모양이 아주 아름다웠다.
영상에는 제대로 담기지 않았지만 본당의 앞 옆에는 아주 예쁜 스테인 글라스가 있는데 이것은 성부, 성자, 성령을 상징하는 그림이라고 한다. 본당도 너무 예쁘고 길도 너무 예쁘고 너무 좋은 교회인 것 같아. 와, 고양이. 아까는 몰랐는데 설명을 들으니까 완전 느낌이 다르네. 이제 배재학당을 가볼 겁니다. 배재학당. 그냥 길 따라서 쭉 올라가면 되는 것 같아요. 길 따라서 쭉. 역사 박물관이 있네요. 신교육의 발상지. 자, 배재학당 역사 박물관을 가볼까요? 바로 옆인데 배재학당 역사 박물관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갈 수가 없나? 아, 아니, 애완동물. 난 애완동물이 아니니까 들어가도 되겠지. 이거 쇠똥인가? 박물관이긴 한데, 뒤쪽 편이구나. 배재학당 역사박물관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너무 예쁘다.
네, 이 노래를 제 이 노래 들어봤습니다. 배재학당 노래합시다. 노래하고 노래하고 다시 합시다. 우리 배재학당 배재학당 노래합시다. 영원히. 제가 이 노래를 옛날에 고등학교 때 학원 다닐 때 선생님께서 이 노래를 맨날 부르셔가지고 이 노래를 알고 있습니다. 정동교회에서 설명해 준 것들이 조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아펜젤러 목사님, 배재학당, 근대 교육기관, 현판. 아, 이거구나. 배재학당. 고종 황제가 현판을 줬대요. 아, 동전, 초창기 교과서. 아, 이승만 박사도 맞아요. 그 배재학당 출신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주시경 선생님. 자, 이제 원래 여기를 올 생각은 아니었는데 네이버 지도랑 조금 다르게 알려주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는 길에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면 좋을 것 같아요. 원래는 배재학당 터를 가볼까요? 터. 여긴가? 근데 아까 뭐야? 배재학당 치면은 이쪽이 아니라 저 앞쪽이라고 나오던데, 여기는 배재중고등학교라고 써있는데 배재중고등학교는 아니고 그냥 British Council 아무튼 그런 곳입니다. 아, 법인 배재 빌딩인 것 같습니다. 배재 빌딩, 저 배재 정동 빌딩. 여기 안에 뭐 회사들도 많은 것 같고 학교 보면 배재학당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배재학당, 배재중학교, 배재고등학교, 배재대학교 이게 다 써있는 거네.
정동 1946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나는 못 먹겠다. 너무 비싸다. 아, 오케이. 여긴 아닙니다. 아까 거기가 맞는 것 같아. 배재학당. 자, 일단 다시 정동교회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